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 친히 함께하여 주시사 오직 주님의 나라와 진리만이 나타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오며 저희 안에 감추어진 죄악이 드러나고 죄사함 받고 깨끗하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사람의 말이 귀에 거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사 무엇이든 기쁨과 사랑으로 받는 저희의 심령이 되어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전하고자 하는 말씀은 우리 몸에 있는 가벼운 죄도 내어버리자는 주제로 좀 말씀을 전할까 합니다. 요즘 살아가는 우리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무엇을 위해 먹고 마시며 무엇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고 살고 있나요? 노년의 안락함, 물질의 풍요로움, 이런 것들을 위해서 살고 있는 건 아닌가요? 또 우리의 몸은 누구의 것이며 우리는 과연 무엇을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사, 누구를 위하여 살아야 할까요? <clears throat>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 자신과 우리 가족을 위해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이 세상은 잠시 머물렀다 가는 것이요, 우리 삶의 숨이 다하였을 땐 분명히 천국과 지옥으로 나뉜다는 겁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지옥 자체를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간 거쳐온 시간 속에서 성령 감화된 많은 분들이 어, 기도 가운데 지옥을 경험하고 간증하기도 합니다. 또 주님께서는 말씀 가운데서도 지옥에 대해서 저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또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 만일 네 오른눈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이같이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저희에게 분명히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천국과 지옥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너무 안이하게 살아오진 않았나요? 이 시간 분명한 천국과 지옥에 대해 깨닫고 두렵고 떨림으로 주를 믿으며 우리의 소망을 온전한 천국을 향해 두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진정 천국에 들어가고자 하면 우리, 과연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할까요? 먼저 오늘 육 절 말씀처럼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고 제해야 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음에 애환이 있는 사람들, 분이 있는 사람들, 슬픔이나 고통이 있는 세상 모든 아픔이나 죄악을 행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가만히 보면 한순간에 이 범죄가 일어나는 경우는 좀 드문 것 같습니다. 강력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어릴 때 집안에서의 폭력 혹은 말 못할 고통, 감당키 어려운 힘든 사건 등의 피해자였던 것을 우리가 뉴스 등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강력범죄만이 아니라 가벼운 죄를 짓는 사람들도 살아오는 환경 속에서 그들 안에 무언가 쌓여왔고 그것이 결국엔 죄를 범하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근데 이게 세상에 드러난 죄만 그럴까요? 오늘날 우리들은 범법 행위를 저지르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 속에 분냄이나 당짓기나 거짓이나 음란, 교만 등 주님이 분명히 죄라 명명하신 일들을 까마득히 잊은 채 범하고 살지 있지 않, 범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를 들어 우리의 모습을 보면 우리 속에 화가 생깁니다. 그러나 참는다고 참아도 언젠간 그 화를 분출하게 되죠. 이 화는 갑자기 생긴 걸까요? 아니면 무언가 계기가 쌓여서 분출하게 되는 걸까요? 뭔가 쌓아두고 있다가 분출하게 되면 큰 싸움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문제가 있으면 쌓아두지 말고 가볍게 해결하기 위해 바로바로 얘기하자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함에도 싸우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마도 작은 죄 하나, 작은 문제 하나를 놓쳐서 벌어지는 경우가 아닐까 싶습니다. 전도서 십 장 일 절에 죽은 파리가 향기름으로 악취가 나게 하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로 패하게 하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고 그것을 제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방심하는 사이에 우리의 원수마귀 사탄은 우리 마음에 작은 죄악의 씨앗을 뿌립니다. 우리가 기도와 말씀으로 충만하지 아니하고 잠이 들면 사단은 분명히 알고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마음의 작은 동요를 일게 합니다. 그 죄악의 씨앗이 우리가 항상 나누는 대화에서 얘기하듯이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친구나 친척, 이웃, 무엇이든지 될 수 있습니다. 사소한 오해 하나가 큰 화를 일으킬 수도 있고 섣부른 판단 하나가 서로에게 미움이라는 큰 죄악의 열매를 맺게도 하며 마음의 살인을 저지르게 하는 큰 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 기도함으로 우리 마음의 죄의 씨앗을 던지는 사단이 비밀이 치는 그물을 밝히 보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 마음에 있는 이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부터 형제들아, 피차에 비방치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자로다. 십이 절 입법자와 재판자는 오직 하나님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간데 이웃을 판단하느냐. 또 로마서 십사 장 십 절에 <clears throat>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뇨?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뇨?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십삼 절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판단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으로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할 것을 주의하라. 우리의 모든 행함은 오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행하며 우리 모든 마음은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저희 모두가 되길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온몸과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지하면 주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재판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재판자는 오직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뿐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구간데 누구를 판단하고 누구에게 화를 내며 누구를 따돌리며 누구에게 목을 뻣뻣이 들고 교만히 감히 행할 수 있겠습니까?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clears throat> 육 절 이것들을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우리의 분냄과 판단과 음란과 정욕과 교만 등 모든 죄악은 결국 우리 자신을 내려놓지 못해서가 아닐까요? 내 안에 내가 너무 살아있어서 우리의 지체를 죽이지 못하고 우리 자신을 내세울 때 그것이 곧 주님 앞에 죄가 되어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를 때는 행할 수 있는 만큼만 행하면 된다 잘못 알고 또 잘못 행하고 있었지만 오늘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바로 알게 해주셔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작은 누룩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바로 깨달아 죄악에서 돌이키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clears throat> 또한 우리가 작은 죄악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돌이키며 주님 앞에 올바로 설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아무것도 염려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하셨으며 또한 구하기 전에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모습은 잘 모른 채 오직 주님께 기도하는 것이 이루어지길 바라고만 있진 않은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혹시 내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불안하십니까? 올바른 것을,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기도하는지 돌아보아야 하며, 또 기도하면서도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지 않은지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진정 주님께서 저희에게 원하시는 모습을 갖춘다면, 우리의 몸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린다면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주님이 언제나 함께 해주시며 우리의 삶을 주님이 친히 주관하여 주심으로 능히 이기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처럼 천국을 쟁취하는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버리는 저희 모두가 되고, 그러므로 새 사람을 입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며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마땅히 갖춰야 할 천국을 향한 소망을 끝내는 이루는 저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날 저희의 모든 잘못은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이제 진정한 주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치여 산다는 이유로 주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기도를 멀리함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사단의 비밀이 진 그물을 알지도 못하였고 시도 때도 없이 걸려 넘어지는 죄를 범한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오며 이 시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마음에 새김으로 새롭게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깨닫고 작은 죄 하나도 가벼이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 붙잡고 밝히 깨달아 알고 승리하는 저의 모든 필그림교회 권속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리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